마이크 테스트요. 봉고봉고. 자, 오늘 또 어쩌다 보니 백프로님과 저랑 둘이 나왔습니다. 저는 아, 이런 또 반갑습니다. 고봉입니다. 자, 또 나왔습니다. 이 제가 무슨 이 볼락에 원수를 졌는지 우리 선배들이 한 번씩 그런 얘기를 해요. 너는 다음 생에 태어나면 볼락으로 태어날 거다. 괜찮습니다. 이 볼락은 작으면 살려주지 않습니까? 저는 크지 않을 거예요. 자, 오늘 이 낚시를 하지 않으면 이번 한 주는 아 정말 무료하게 보내게 될 것 같아 가지고 어, 우리 백프로님과 통화를 하다가 돌발로 나왔습니다. 참 돌발이라고 얘기하기도 조금 뭐한데 사실 저는 어제 또 나왔거든요. 아, 어제 왜 어마어마했습니다. 탐사 겸 한번 나와봤습니다. 와, 상상하기도 싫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바다에 빠뜨린 이게 촬영 장비가 한두 개가 아닌데 아, 또 나옵니다. 이 정도 되면 거의 중증 환자입니다. 무엇을 위해 낚시를 하는지도 왜 때문에 하는지도 한 번씩 모를 때가 있어요. 근데 이거 하나만큼은 정확합니다. 이 낚시가 정말 너무 재밌다는 거. 잘 잡히면 더 재밌는데 왜 이렇게 안 남아가지고 열어서는 힘들게 하는지 모르겠습니다. 자, 그럼에도 자, 이 볼락에 환장한 고봉이는 시즌이 끝날 때까지 끝까지 한번 파보겠습니다. 오늘도 사실 얘기해서 전혀 낚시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닌 것 같습니다. 지금 시간이 여섯 시 이십 분입니다. 오늘 역시도 열 시에 철수하기로 했는데 여기를 아는 포인트인데도 낚시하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. 니웃 니웃 해가 넘어갑니다. 아홉 시 오 분 정도 되면 만조기 때문에 어, 지금부터 물이 한 여기까지는 올라올 거예요. 만조까지. 물때로는 가장 선호하는 그런 물때가 아닌가 생각을 하는데 뭐 그거는 볼락 마음입니다. 자, 태클 소개 한번 하겠습니다. 제가 요즘 밀고 있는 로드입니다. 자, 인스레이블 하미자미 two hand 육십사 라이트 튜블러대고요. 자, 천 번에 파워기어, 그 다음에 영이 합사에 영육 쇼크리더. 가리느까 몰들이 많이 자랐기 때문에 자, 이럴 때는 자, 영, 이, 영, 일 뭐 이런 합사들이 좋지 않아요. 합사가 가늘수록 비거리는 잘 나오겠지만은 이런 또 물리적인 부분에 대해서 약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뭐요? 아, 남자가 올라왔습니다. 남자. 하, 쉽지가 않네요. 뻥치기 배가 와가지고 뻥뻥 치고 있습니다. 골치 아픕니다 지금. 어떤 상황인지 어, 말, <laughs> 말해드리자면 음, 뭐야, 고기가 없다라고 할랬는데 오이, 나를 무안하게 만드는구나. 아니, 제가 방금 고기가 없어요 이렇게 조금 밑장을 빼려고 했는데 사이즈가 한 십오 정도 밖에 안 되겠습니다. 허허, 사람 무안하게 만드는구만. 너무너무 고기가 안 나와서 제가 위에서 간식을 먹으면서 이게 <laughs> 적벽대전처럼 조류가 바뀌길 바람이 바뀌길 보고 있었어요. 어이가 없다라고 할 정도로 저 역시도 방금 이게 처음 잡은 겁니다. 제가 어떻게 해야 될까 이 고민을 하다가 아까 제일 처음 던지던 지그 헤드의 무게를 하프 반으로 줄였고요. 그 다음에 웜 역시도 길이를 반으로 줄였어요. 방금 제 역시도 카메라 욕심이 좀 있었던 애 같아요. 몰이 많고 물이 조금 빠르기 때문에 아, 제가 역발로 좀 장타를 치고 빨리 바닥을 찍기보다는 저그램으로 그냥 몰 근처에 띄워버리려고 이렇게 채비를 하고 던지자마자 물었어요. 이게 계속 효과가 있으려는지 제가 한번 해볼게요. 제가 참 이렇게 필드에 많이 나와서 낚시를 해보면 아, 어떻게 풀어가면 되겠다라고 하는 대략의 이런 공식들이 나오는데, 오늘은 제가 아까 처음에 했던 말 중에 왜 이렇게 미치지도 않고서야 볼락낚시를 하러 오는지에 대해서, 아이고 빠졌다.
어떻게 이렇게 매일같이 날만 좋으면 나오려고 하는지에 대해서 저도 그 말이 왜 나왔는지는 모르겠는데 가만히 위에서 이렇게 보고 있으니까 그냥 이런 문제 풀어가는 거가 재밌는 것 같아요. 볼락만큼 쉬운 듯 하면서 어렵고 어려운 듯 하면서 쉽고 뭔가 이 풀어가는 맛이 있는 것 같아요. 또 정말 안 나올 때 내가 대입한 공식으로 잡아냈을 때 그 희열 같은 거를 느끼고 싶나 봐요. 너무 재밌어요. 이런 문제를 푸는 거에 대한 재미. 자, 이런 어려운 시기가 지나고 나면 분명히 분명히 실력이 한층 더 올라가 있으리라. 쓸데없는 경험은 없다. 제가 좀 많이 잡는 걸 보여드려서 이 영상을 보시는 많은 분들이 도움이 되면 좋겠지만, 이제 개인적으로 저는 이런 볼락을 잡아내기까지의 문제풀이 과정을 참 좋아한다. 올해 시즌에만 제가 볼락 낚시를 한 백이십 회 정도 출조를 했더라고요. 산도 타고 선애기도 타고 선상 낚시에 도보에 갯바위까지. 정말 정말 큰 욕심이 있다면 저는 정말 이 볼락 낚시로 저 위에 한번 올라가 보고 싶습니다. 하늘로 가고 싶다는 얘기가 아니고요. 지금 마음 같아서는 한 영 점 삼 그램 더 지그헤드 무게를 줄여도 될 것 같다라는 생각. 지그헤드를 영 점 구 그램 다시 영 점 삼 그램 다운그레이드를 했습니다. 이게 의도대로 될지 한번 봐야겠어요. 아니 되면 또 다른 방법을 생각을 해야 되니까. 바늘 역시도 샵 십 번입니다. 작게. 이렇게 모든 거를 다 줄인다는 얘기는 단 한 번의 입질을 놓치지 않겠다라고 하는 이런 강한 의지입니다. 바이트 하나하나가 지금 굉장히 소중하기 때문에 그 한 방에 찰나도 놓치지 말자.
그냥 요거는 사이즈가 조금 되네. 요거는 우리 아버지 반찬 해도 될 것 같아요. 저는 이게 재밌어요. 뭔가 생각한 대로 의도한 대로 한 번이라도 딱 맞아 떨어질 때 이런 희열 같은 걸 느껴요. 와, 스, 스스로 이 자뻑이라고 하죠. 자뻑. 스스로 막 빠져요. 와, 이 끄뜰물이 되니까 너울이 조금 더 올라오네요. 오케이. 자, 볼락요. 요것도 한 십육 센티미터 정도밖에 안 되겠어요. 요것도 살려주겠습니다. 아이, 참.